두산전나 한국의 상장사 안녕하세요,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요즘에 한국의 상장사의 어떤 정말 어떤 그 고난의 행군이 이어지고 있지만 다시 좋아지는 모습 보여줄 수 있겠죠. 그래서 퓨어셀 다시 분위기 타면 굉장히 오를 수 있다 보면, 예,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자 요즘에 그 잭슨 황 그 있죠, 엔비디아 그 형은 뭐 눈 뜰 때부터 막 열심히 한다고 하더만 눈 감기 전까지. 그래서 뭐 우리 같은 주식쟁이도 눈 뜨면 주식 생각 뭐 그렇게 하죠 보면. 현대커피 아니고 뭐 그렇게도 그렇게 뭐 할 수도 있는데, 아무튼 중요한 거는 좀 이렇게 너무 이렇게 힘 빼면 안 되지 보면. 힘 빼면 안 되고 한치 두치 세치 뿌꾸빠 뿌꾸빠 해서 천천히 하는 게 중요해 보면. 보면 뭐 첫 적자를 기록했다는데 뭐 이럴 때일수록 또 오히려 더 좀 좋은 모습 보여줄 때가 되지 않았나. 그렇게 해서 성장은 뭐 가점적지는 우호적인 평가다. 그래서 두산그룹 내 발전용 연료전지 개발 계열사 퓨얼셀의 수소가 언급되고 수소 활성화를 위한 정책이 본격되면 초입의 가점적인 어떤 지위 구축한 점. 뭐 우리가 그 가점은 나 없이는 안 돼? 뭐 나 없이는 안 되지? 그렇게 나의 테두리 넘지 마? 근데 뭐 우리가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걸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. 자, 가점조치 그렇게 해서 뭐 수소 사업 본격 확대된다. 예, 그래서 다시 좋아질 수 있습니다. 뭐 시장의 우려감이야 뭐 조금 좀 과도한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요. 그래서 두산퓨얼셀 월봉에서 어떻게 여기까지 내려왔냐, 너무 많이 내려왔다 보면 여기 너무 많이 내려왔고요. 퓨얼셀이 다시 필 받으면 굉장히 잘 올라올 수 있다 보면. 그렇게 해서 분기로 보면 흑자 흑자 약간 좀 미스 적자인데 다시 또 흑자로 다시 turnaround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점은 또 충분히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어떤 생각이 듭니다 보면. 그렇게 해서 뭐 낙폭 과대라는 게 있잖아 보면. 뭐 너무 너무 떨어졌어 보면. 다시 좋아질 수 있어 보면. 그래서 힘을 내자. 그렇게 또 이게 주식이라는 게 정말 요즘에 좀 생각하는 게, 야, 이게 고난의 행군은 고난의 행군이구나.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. 그래서 주식 투자를 시도하는 사람은 대개 사람들은 주식을 잘하지 못한다. 문제는 90%의 사람들이 성공을 보지 못했는데 모든 사람들이 주위에 내 돈을 가져가는 10%에 속하는 삶이라고 말한다는 것이다. 돈 많은 사람 노블리 오블리. 톨스토이, 죽음을 망각하는 생활은 동물의 상태에 가깝고 죽음이 시시각각 다가옴에 의식을 한 생활은 신의 상태에 가깝고. 뭐 맞는 얘기죠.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버리고 떠난다는 걸 생각해야 되는데 좀 우선은 갖고 싶어 보면. <laughs> 저야 뭐 돈 많이 벌고 싶죠, 그쵸? 다 그런데 아, 과연 얼마를 벌면 만족할까 그런 거에도 좀 생각합니다. 아무튼 퓨얼셀이 올라와야지. 그래서 자, 대바닥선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고요. 다시금 좀 강하게 turnaround 되는 모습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. 감사합니다. 뿅.